집행부를 감시하겠으며 국민 생활에 불편함을 주는 모든 사항은 국민 여러분과 늘 소통하면서 바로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제이백칠십칠 회 가평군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건은
재배하는 토종 농작물 보존과 육성에 필요한 사항을 정하여 토종 농작물에 대한 대외 경쟁력과 안전성을 확보하고 농업인의 소득 증대에 기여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조례안의 주요
설악버스터미널 조정사업에 대한 행정사무조사 발의건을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차량으로 인해 심각한 주차난을 겪고 있어 효율적인 주차 관리를 위해 주차 감지 시스템을 설치하면서 부설 주차장 운영 및 요금 징수에 관한.
사용료를 정하여 휴양림 이용의 내실화를 기하고자 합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산림생태문화체험단지 조성에 따른 시설 사용료를 별, 안 별표 이에 명시하였습니다.